아, 짐 찾으러 가야 돼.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. Can I check in here? 아, 비행기 십 분 지연됐어요. 십 분. 사 번 게이트도 십 분 지연됐어요. 아, 결항. Cancel.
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디, 어디?
왜? 왜 비행기가 안 뜨는 거야? 왜? 아, 짐 찾으러 가야 돼. 이게 뭐야? 오, 좋은데요? 와,
근데 내, 나는 이 정도면 여기 사람 별로 없는 거라고 생각해.
아, 진짜요? 너무 많은데? <laughs> 장난 아니다.
오케이.
맞아, wow. Thank you. 드디어 로마, 로마로 갑니다.
충격을 많이 받아서.
드디어 갑니다. 와, 걸어서 비행기 탄다.